네, 그래서 산화환원 반응 2학기 네 번째 시간 우리 주변의 산화환원 반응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겠습니다. 지난 시간보다 더 짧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서 어떤 식으로 산화환원이 이용되냐면 황이 산소랑 결합해서, 그러니까 연소했겠죠. 그러면 이산화황이라는 게 나와요. 이게 몸에 안 좋은 거예요. 산성비의 주성분이죠. 이런 게 있고요. 그다음에 포도당이 산화되면 에탄올이 나오는데 에탄올이 알코올이죠. 이게 한마디로 발효예요. 술을 만들 때 집에서 부모 어머님이 술 담그는 거 한번 보시면 기본적으로 설탕을 엄청 넣어요. 설탕을 엄청 넣고 발효를 시키면 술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뭐 복분자주다. 복분자 조금 넣고 설탕 엄청 넣고 닫아놔. 그럼 이게 발효되면 술이 돼. 뭐 또 뭐 있었지? 포도주다. 또 포도 넣고 설탕 엄청 넣고 막 그렇게 아무튼 포도당이 필요하고요. 또 다른 활용법으로는 수돗물 속에 염소가 들어있는데 이 염소는 다른 물질을 산화시켜요. 그러니까 다른 물질 산화시키니까 산화제겠죠. 자신은 환원되고. 그러면서 소독을 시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산소는 세균을 죽이는 살균 효과가 있어요. 표백 효과가 있고. 그래서 수돗물 속에 염소를 많이 넣는 이유가 그런 세균이라든지 이런 걸 죽이기 위해서고, 수영장에 가면은 왜 수영장 요즘 안 그런데 수영장 특유의 냄새 있잖아요. 물 냄새. 그게 염소 냄새예요. 락스 냄새 같은 거. 락스가 성분이 염소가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전지는 산화환원 반응을 이용해서 전기를 만듭니다. 이게 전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하겠지만 산화환원이 꼭 산소를 주고받는 게 아니라 전자를 주고받는 것도 산화환원이라고 하는데, 이게 선행학습인데 전지에서는 그런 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김치가 이제 발효될 때 젖산이 나오는데 이때도 산소랑 결합해서 산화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금속의 재련, 철광석을 녹여서 철로 만드는 하고 발표하는 사람도 있죠, 나중에. 이것도 산화환원 반응인데, 철광석은 기본적으로 순수한 철만 있는 게 아니라 철에 산소가 붙어 있어요. 산화물이에요. 그리고 산화물에서 순수한 철을 얻고 싶으면 산소를 떼내야 돼. 산소를 떼내니까 얘를 환원시키는 거죠. 환원시키면서 순수한 금속 얻는 거를 재련이라고 해요. 이게 다 지금 동영상 링크가 되어 있는데 시간 관계상 나중에 중단은 마무리 복습할 때 보여줄게요. 그래서 철의 재련이 사실 제일 복잡하고 시험에 자주 나올 것 같은데, 철의 재련을 보면 Fe2O3, 이게 이제 철광석이에요. 이 철광석이 우리 뭐 적철석이라고 하는데 얘가 3C, 그러니까 우리가 탄소, 코크스라고 하죠. 코크스라는 그 탄소를 넣어주면 이 탄소가 산소를 뺏어가면서 철광석을 철과 산소로 분해시켜줘요. 그래서 환원시켜주면서 순수한 철 Fe를 얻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CO, 일산화탄소 나오는데 걔는 불완전 연소기 때문에 또 다른 산소를 만나서 이산화탄소가 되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그 철광석에 있는 산소를 더 뜯어가요. 또 철을 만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Fe2O3를 최종적으로 Fe로 만드는 게 제련의 목적이다 겁니다. 산화환원 활용에 대해서 동영상 나중에 보여주겠고요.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